별 하지 마. 니 누구야? 너 나한테 울려서 울려서 돼지야? 아빠 어디에다가 줘야 돼?
이제 여기 통.
어?
입고 있어 여기.
왜? 완전 배고팠나? 왜? 뺏어먹어.
음식 남겨놨다. 이거도 줘.
다솜아 토끼한테 밥 줬어?
응. 이게.
세 개 줬어?
응, 마미.
많이 줬어.
어, 없어요.
여긴 없어요. 저쪽 가보자.
응.
온다. 좀더 줘, 나와. 좀더 줘.
타조야.
타조야.
찍게. 와.
오이. 우와.
응.
엄마 내가 먹이 줬어.
먹이 죽었어.
어. 엄마 이거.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오, 조심해, 조심해, 아기 조심해, 아기 조심해.
사두다.
오.
우와. 다솜이도 했어.
오. 최고.
어, 뭐야? 물고기다. 물고기다. 물고기도 있어. 뭐 주면 된대? 주는 거 없어?
꼬꼬닥 주는 거야. 아, 이거다, 이거. 이거.
많이 줘?
많이 줘.
많이 줘도 될 것 같아. 어, 여기 더러운 거.
가끔. 얘도 많이
지연아 잘. 응. 응. 이거 줘.
이거 주면 돼.
뭐 주면 돼?
이거 나무 줄기 있는 거.
이거? 엄마 풀 줘도 돼?
어, 막 받아.
풀이
밥 먹게 냅둬.
야 저기야
해야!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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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그만 좀 언니 안고
저기야
응.
싶어.
저기야
어머 어머 안돼 안돼 아파 아파.
저기야 저기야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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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할 거야 어 봐봐
천천히 해야 돼. 어, 새 얌얌 줄까?
봐 이걸 이렇게 이렇게
아, 예. 어. 아. 다솜아.
또 뭐 있어? 내 거, 내 거 어디 있어?
응. 타조 줄까, 타조?
어떤 게 내 거야?
음, 이거랑.
자, 이쪽에 주고.
알았어? 너?
마시면 안 돼, 안 돼. 응? 마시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